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오늘 우리 신진서 구단이 일본의 272kg 선수를 꺾고 농심배 4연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선수는 중국의 커제 구단밖에 안 남게 됐는데요. 이러니까 지금 중국이 지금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보통 이제 중국에서 이렇게 뭔가 보도를 할 때는 본인들이 이제 바둑을 두거나 쉽게 말해서 본인들이 이긴 것 위주로 이렇게 내보내죠. 딱 지는 순간 거의 뭐 뉴스 짤막한 한두 줄 내보내는데 이번에는 달라요. 이번에 진짜 중국 난리 났습니다. 예, 그래서 커제 구단과 막 인터뷰도 하고, 아니 오늘 커제가 바둑을 두지 않았는데 왜 인터뷰를 하는 거야? 예, 이렇게 하고 뭐 그냥 신진서 구단 계속해서 메인으로 땅땅땅 나가고요. 이렇게 되는데 바로 이제 신진서 구단과 커제, 예, 바로 내일 두기 때문이죠. 그만큼 이제 신진서, 중국에서도 신진서 신드롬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중국 자체가 이제 커제를 더 이상, 예, 믿지를 못한다. 예, 이번에 농심배 앞선, 예, LG에서 정말 충격적인 패배를 했죠. 자, 그래서 요 모습은 이제 신진서 구단이 오늘, 예, 농심배 바둑을 두고 있는 모습인데, 자, 한국의 1인자, 예, 신진서 구단이 272 일본의 주장 272kg 선수에게 이제 뭐 승리를 했다, 이런 내용이죠. 예, 그래서 25일 날 이제 커제 구단과, 예, 바둑을 둔다, 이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신진서 구단 인터뷰도 정말 멋있게 해요. 뭐라고 하냐면은, 야, 끝까지 최선을 다해 월드 시리즈 결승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뛰겠다. 야, 오늘 진짜 신진서 구단, 예, 진짜 시원하게 이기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지금까지 농심에서 이제 두 차례 이렇게 나왔는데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었어요. 야, 이게 좀 마음 아픈데 작년에는 기대를 진짜 많이 했잖아요. 아, 벌써 재작년인가요? 그 양딩신 선수에게 막혀서, 예, 7연승의 제물이 됐죠. 근데 이번에 어떻게 했습니까? 예, 신진서 대폭발에 제물로 만들었다, 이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이제 신진서 구단이 뭐 인터뷰를 하고요. 예. 요번에는 그래서 이제 신진서 구단이 진짜 각 잡고 각 잡고 이렇게 나왔는데, 저번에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그 신진서 구단이 너무 일찍 탈락을 해가지고 진짜 박정호 구단이 눈물겨운 맹활약을 했는데, 예, 이야마 유타 구단 이기면서 쭉 중국 선수들 다 이겼죠. 예, 그리고 나서 커제와 진짜 그 명승부, 커제와의 명승부를 펼쳤는데, 예, 그 바둑이 이제, 아, 그때 박정호 구단이 그렇게 뒀지 생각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때 그 당시에 박정환 구단이 진짜 반집을 졌죠. 반집 차이로 마지막에. 예, 그래서 진짜 신진서 구단이 되게 좀 미안한 이런 게 있었는데, 예, 그리고 이제 뭐 박정환 구단이 농심배 앞두고, 왜 박정환 구단이 이제 주장이니까 진서야 네 손에서 해결해라 뭐 이런 거죠. 자, 그래서 이게 박정환 구단이 뭐 해줬냐 이건데, 아니요, 그냥 바둑 몇 판 도 좋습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이번에 이제 계속해서 그 박정환 구단, 예, 주장으로 출전을 해가지고요. 이제 한국의 스타트가 썩 좋지는 못했죠. 예, 스타트가 썩 좋지는 못했는데, 하지만 이제 신진서 구단이 요 탕웨이싱 구단부터 팡팡팡 이겨버리니까 순식간에 사실 탕웨이싱, 양딩신, 커제가 남아있을 때만 하더라도, 예, 뭐 예전처럼 이제 중국이 연승을 하지 못했는데, 그래도 구쯔하오 선수가 좀 이렇게 힘을 내면서 중국 쪽으로 많이, 야, 올해도 힘들지 않겠냐 이렇게 했었는데, 예, 탕웨이싱부터 진짜 주르륵 이겼죠. 자, 그리고 이제 이게 뭐냐면은 작년에 이제 커제 구단이 바둑을 이제 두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커제가 필사적인 각오로 이렇게 출전을 하는데, 요 커제 구단 뭐냐면은 지금 8관왕인데 신진서 구단과 이제 커제가 그러니까 어떻게 될 거냐 이거죠. 신진서가 작년에 워낙 날아다녀서 그렇지, 사실 커제도 그러니까 한 신진서 구단에게 삼성화재배 이길 때까지만 해도 날아다녔어요. 예. 그래서 이제 연초부터 정말, 예, 또 굵직굵직한 세계대회에서, 예, 성적이 정말 안 좋았는데, 춘란배에서 그 누굽니까? 탕웨이싱 선수에게 이제 준결승에서 탈락을 하고, 예. 그리고 당연히 진짜 LG배는 이 신민준 구단, 예, 신민준 구단, LG배 신민준 구단에게 이제 와중에 또 첫 판도 이겼어요. 첫 판도 이기면서 당연히 이번에는 내가 우승하지 않겠냐 이러고 있었는데, 요것도 역전패를 당했죠. 그래서 커제가 말을 했죠. 야, 내가 바둑 두면서 제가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습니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커제가 한국 기사들한테 진 적이 없어요. 그리고 본인이 시리즈를 리드한 상황에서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첫 판 이겼을 때, 야, 이번에 또 내가 우승했다 이랬는데 신민준에게, 예, 이렇게 했죠. 그리고 요 모습이 야, 이게 사실 중국 바둑 팬들 또 한 번, 그러니까 중국이 계속해서 그래도 한 번 더 믿자 이런 게 뭐냐면은, 야, 바둑 치고 나서 울었잖아요. 울었잖아. 그 내 바둑에 이제 더 이상 내 바둑에 대한 이 진짜 자신감이 또 사라졌다. 내 바둑이 진짜 잘 두는 건지 의문이다. 막 이러면서 막 울었잖아요. 그러니까 또 이 중국 바둑 팬들이, 야, 그래도 우리 커제가 그렇게 이세돌도 몇 번을 이겼냐 막 이러면서, 예, 또 신진서도 결승에서 두 번 이겼잖아요. 근데 이제 중국 바둑 팬들이 역시 걱정을 하는 거는 뭐냐면, 신진서가, 예, 커제는 되게 부진한데 올해 성적이 벌써, 예, 또 16승 2패, 예, 또다시 올해도 승률 90%에 이제 도전을 하고 있거든요. 어마어마한 성적이죠. 예, 어마어마한 성적이다. 그리고 그 응십의 이제 준결승에서 자오천이 선수, 응십의 준결승에서 이제 자오천이 선수, 또 춘란배에서 판팅이 렌샤오, 진짜 말도 안 되는, 진짜 렌샤오 선수에게는 진짜 대역전승을 거뒀죠. 예, 국제대에서 한 번도 안 졌다는 거예요. 이제 두 번 진 거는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 이 백홍석 선수랑 이제 박진솔 선수에게 이제 졌다 이거죠. 그래서 이 두 기사의 이제 상대 전적이 나오는데, 상대 전적은 이제 커제 구단이 10승 5패로 앞서고 있고요. 이 2018년, 그러니까 신진서가 완전히 풀업됐다. 이 다음부터는 커제가 8승 2패. 그러니까 오히려 예전에 신진서 구단이 3승 2패로 앞섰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커제가 신진서를 잡기 위해 그동안 얼마나 필사적으로 이렇게 두어 했는지 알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요 모습이 작년, 예, 그 삼성화재배 커제 구단과 신진서 구단이 바둑을 뒀던 거죠. 예, 그래서 그때 이제 신진서 구단이 마우스 첫 판을 또 마우스로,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랑 커제 구단이랑 보면은 이상한 데서 승부를 이렇게 승부가 가려졌어요. 지난 이제 백령배 첫 번째 두 기사가 세계대회 결승에서 만났던 게 이제 백령배인데, 그때도 진짜 커제가 그냥 거의 던져야 되는데 소위 말해서 이제 두 글자로, 예, 꼬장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 그런 거 두는데, 신진서 구단이 짜증나서 막 두다가 어처구니 없게 역전이 됐거든요. 근데 이번엔 또 마우스여가지고, 자, 어쨌거나 이 커제가 그리고 뭐냐면은 이게 그 웨이보에서, 예, 그 좋아하는 웨이보에서 이제 무기한 탈퇴를 이제 선언을 했다. LG배 그러니까 신민준 구단한테 졌던 게 정말 충격이었던 거죠, 본인이. 그래서 요 모습은 이제 커제 구단과 네웨이핑 구단 이거고요. 자, 커제가 바둑 두는 모습이고, 이렇게 이제 보통 이제 커제가 웨이보를 통해서 뭐 자기 이야기 같은 것도 이제 많이 했었는데, 또 커제가 어쨌거나 요 쇼맨십은 타고났잖아. 그러니까 죽어갈 것 같아도 이렇게 뭔가 지금 그러니까 본인도 완전히 그러니까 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목메카배, 춘란배, LG배 본인이 세 개를 우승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예전 전에 없던 이제 슬럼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본인도 이 신민준 구단한테 지고 나서 거의 열흘 정도 이제 공황 상태, 예, 공황 상태 였답니다. 그래서 뭐 그 좋아하는 이제 한큐 바둑도 안 들어오고 인터넷 바둑도 거의 안 두다가 이제 그저께 바둑 좀 그저께 한 몇 판 뒀고요. 딱 각을 잡고 있는데 뭐 오늘도 예, 272kg 선수가 이제 바둑 두는 것을 이제 보고 있었죠. 어쨌거나 이 내일이면 이제 신진서 구단과 커제 구단, 예, 두 영웅의 대결이 이렇게 앞으로 다가왔는데, 커제 구단이 세계대에서 다 탈락을 또 해가지고 신진서 구단이랑 올해 그렇게 많이 둘 것 같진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바둑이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지면은 진짜 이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지? 아무리 우승해도 야, 신진서는 커제한테 안 돼. 이 자존심 싸움입니다. 그리고 커제가 여기서 이기면은 야, 내가 거 봐라. 바둑 아무리 져도 너한테는 이겨. 이게 되거든요. 그런데 내일 커제가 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야, 내일 커제가 딱 지면은 중국 반응이 지금 정말 기대가 되네요. 오늘 진짜 이 뭐 전야제라고 해야 되나? 예, 어떤 뭔가 엄청난 큰 이제 전쟁이 딱 이렇게 하는 이런 분위기잖아요. 커제 대 신진서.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신진서 커제가 뭐냐면은 예전에 커제 이세돌이 둘 때, 예, 그 황제에게 도전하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커제가 이제 황제에게 왕관을 이렇게 받기 위해서 도전을 하는 이러한 느낌이었잖아. 지금 이 내일 두는 이 바둑이 바로 이런 바둑이 될 가능성이 많아요. 예, 두 기사가 중국과 한국 최근에 계속해서 이제 중국이 또 한국한테 워낙 바둑을 많이 졌기 때문에 예, 많이 이제 좀 그쵸, 한국을 경계하고 있거든요. 예, 그런 만큼 우리 신진서 구단이 내일 확실하게 끝내주면 정말 예, 최고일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신진서 구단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